시장이 나쁘지는 않은데 오늘은 유난히 출연자분들이 현금을 조금은 챙겨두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오늘 결과적으로는 오르면서 끝났거든요. 여기서 좀 더 쉬어가게 될지 또 앞으로 씨피아이라든지 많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오늘장 정리하면서 내일장 어떨지 좀 내다보도록 하죠. 함께해 주실 분은 유세벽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장 한마디 어떻게 정하셨어요?
어, 어제랑 똑같은 전약 후강의 시장 흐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패턴은 좀 비슷하게 느껴졌었는데 이 부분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좀 아, 장 초반에는 좀 이렇게 좀 가벼운, 어떻게 보면 좀 시장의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혼조한 양상을 보여줬다가 후반 들어서는 다시금 이제 개별 종목 위주로 강한 흐름들을 보여줬고요. 뭐 특히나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반도체주가 좀 약했는데 그에 반해서 이차전지 쪽은 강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세부적으로 체크포인트에서 좀 다뤄주세요.
어, 우선 중국산 배터리 보조금 제외 속에 반사이익 기대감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강했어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포스코케미칼, 굉장히 무거운 종목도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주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줬고 장중 한때 어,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었습니다.
음.
그리고 에코프로도 지금 연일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모신소재, 이와 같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강했고 특히나 대형주 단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라던가 엘지에너지 솔루션 뭐 이런, 어, 국내 삼 사 배터리 업체들이 강한, 강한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시장 지도를 보게 됐었을 때 어, 제약바이오 쪽도 괜찮았었고 그리고 서비스업이 유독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금융업도 그렇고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장 초반, 그러니까 이제 시작하기 전에 에프엔 가이드로 굉장히 많이 종목을 조회를 했던 게 인선 이엔티라는 아무래도 폐기물 관련 처리 일 위 업체가 어, 주목을 받았었는데 어, 수도권에서 팔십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에 폐기물 관련주들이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근데 시가개별 강하게 뛰었다가 그대로 밀어버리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테마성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기에 다소 리스크가 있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엔비디아 실적 부진 전망 등에서 반도체 관련주들, 삼성이라던가 아니면 에스케이라던가 이런 관련주들이 동반 하락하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많이 밀렸어요. 근데 개중에서 좀 이렇게 눈에 띄는, 좀 잡아갈 수 있는, 모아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눈에 띄는 그런 시장 흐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또 강한 이슈가 있었었죠. 미국 하원에서 디지털 달러 도입 가속화 논의를 한다라는 소식 속에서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 뭐 한네트라던가 로지시스, 케이씨티 같은 이 화폐 관련주들이 좀 장 초반에 달리기 시작했는데 후반 들어서는 그대로 좀 이렇게 어, 윗꼬리 달, 달리면서 좀 밀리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테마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희토류 장 후반에는 좀 미중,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 이 갈등 심화 속에서 희토류 관련주 동국 알엔에스라던가 뭐 유니온 뭐 이런 종목들이 변동성을 보여준 그, 그런 어, 오늘의 흐름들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일장에서는 어떤 점들을 봐야 될지 이벤트라든지 일정들이 있다면 함께 정리를 해주세요.
네, 주요 이제 이벤트들이 이제 목요일 날 있을 예정이고, 그리고 내일은 어, 기다렸던 삼성전자의 글로벌 언팩 행사가 개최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삼성전자의 변동성을 그 보시기보다는 그 밑에 폴더블 관련한 종목들 같은 경우 뭐 케이에이치바텍이라던가 비에이치라던가 세경 하이테크 뭐 이런 종목들 한번 눈여겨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이 행사는 언팩 행사이지 어, 출시를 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단순 기대감으로 올라왔다가 재료 소멸 이내라면서 이렇게 밀어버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재료는 계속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어, 저는 어, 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보자, 폴더블 관련해서 관련주들을 좀 체크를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케이티 뭐 통신 관련해서, 그리고 한온시스템, 자동차 관련해서 이런 대형 집단의 종목들이 어, 실적 발표를 예정 중에 있고, 카지노 관련해서 파라다이스라던가 이런 종목들 실적 발표가 계속될 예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제 대성 하이텍이 이제 내일 코스닥 상장을 위한 공모주 청약을 이렇게 하게 하는데, 어, 지금 수요 예측은 경쟁률이 천구백삼, 그 천구백삼십오 대 일을 기록하는 만큼 한 번쯤 이 공모주 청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까지 기회니까 한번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정들이 좀 두루두루 준비가 돼 있네요. 그러면은 전략을 어떻게 세우고 계세요?
어, 지금 아무래도 시장에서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거는 어, 오늘 이차전지가 강했었는데 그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통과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그 발표가 된 건 아니지만 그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리포트들도 쏟아지고 있고 뉴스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수혜산업이라고 하는 이 헬스케어 업종, 그리고 자동차 관련해서 전기차 이쪽을 좀 봐야 되겠고, 그리고 친환경 섹터가 지금 시장을 강하게 이끌고 좀 위에서 계속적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태양광과 풍력 너무 높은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불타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조금씩 어, 계속적으로 매집해가는 그런 어, 흐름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신재생 관련된 종목군들 보자. 시장 전반에 있어서는 지수 이천오백 선 그리고 팔백삼십 선 이렇게 각각 도달을 했는데 여기서 더 뻗어 올라갈 것으로 보세요? 아니면은 약간 좀 숨고르기 예상하고 계신가요?
어, 제가 잘 못 들어가지고 초반에 네네.
네, 지수 전반의 흐름에 있어서는 이제는 좀 쉬어갈 만한 구간으로 보세요? 아니면 이천오백 선 뚫고 계속 올라갈 거라고 예, 내다보시나요?
개인적으로는 이천오백 선을 강하게 뚫어서 이천육백까지 달려줬으면 좋겠는데 어, 쉽지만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아무래도 좀 더 이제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서 어, 좀 관망하는 시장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옵션 만기일이에요, 목요일이. 그래서 지금 내일은 한 템포 좀 이렇게 숨고르기를 좀 들어갈 것 같고, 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네 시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하신다고요?
어, 네, 공개 방송 예정이, 예, 예정, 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내일장 미리 보기 핵심 키워드 알아보는 시간 갖는다고 하니까요. 또 궁금하신 분들 많이 함께해 주세요. 전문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유세벽 전문가는 어, 내일장에서 대응 전략, 인플레 감축법 이 부분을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수혜주들 한 번 더 하원 통과하게 되면은 더 주목받을 만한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 담아보자 이렇게 의견을 주시네요. 지금까지 다양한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드렸습니다. 종목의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